여러분 안녕하세요. 뚝지먹입니다. 오늘이 할머니 생신이어서 특별히 촬영하는데요.
야!
제 촬영 날은 이제부터 화요일인데요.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. 바로 김민호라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 사람인데 댓글로 이 사람 제주도에서 봤다면 진짜 혼내주세요. 댓글로. 진짜 제가 진짜 꽥 해버릴 겁니다. 아우, 이 사람이 제 등을 밟았어요. 이 사람 진짜 뚠뚠하네요. 2천 몇 킬로라고.
야, 지워! 야!
6톤이라고 했네요. 다 말할 거라고 말했네요. 아무튼 오늘 계속 해볼 겁니다. 오늘, 이거 할 거를 안 말해주네.
야, 건우! 야, 건우!
편집, 통편집, 통편집, 편집하면 돼.
야, 놀자!
너가 영상 찍어보라고 해서 찍는 거잖아.
아니, 나랑 같이 해라 하든 말든 하지.
아우, 진짜. 이 사람이 아까 전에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. 이 사람이 진짜 저 세상에 갔나 봐요.
야!
아니, 아예 맛이 갔나 봐, 이 사람. 아니, 이 사람이 제 등 위에 있어요. 아니, 이 사람 미쳤나요?
야, 녹지!
미쳤다고 하는 사람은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야! 야!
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.